안녕하십니까. 코인남 채널입니다. 본 영상은 투자 권유 목적의 영상이 아닙니다. 코인에 대한 주요 지표 정보 및 코인 일정에 대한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비트코인 dominance입니다. 12월 4일 08시 기준 비트코인이 40.95%이고 알트코인 이더리움 20.28%, 바이낸스, 테더, 솔라나, 카르다노가 약 2에서 4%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비중은 전일 대비 소폭 하락하였습니다. 두 번째 지표는 암호화폐 공포와 탐욕지수입니다. 수치가 낮을수록 공포감이 높아지고 수치가 높을수록 탐욕이 높아지는데 공포지수는 31로서 전일 대비 공포가 1 늘었고 탐욕지수는 76으로서 전일 대비 탐욕이 3이 늘었습니다. 다음은 금일 일정이 있는 코인 및 DeFi 코인에 대한 코인마켓캘 소식입니다. 토코크립토 TKO는 크립토 오디세이 서밋 2021에서 GMT 기준 오전 6시에 암호화 환경에 대한 개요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엑스스왑 프로토콜 XSP는 UTC 플러스 8 기준 오후 8시 엘뱅크에 상장됩니다. TORG TORG는 UTC 기준 오전 10시에 MEXC 글로벌에 상장됩니다. 세이프8 SFP는 UTC 기준 오전 7시 30분에 XTCOM에 상장됩니다. 파워풀 콘센트레이티드 보팅 파워 CVP는 UTC 기준 오전 7시 30분에 XTCOM에 상장됩니다. 코뮤니타스 KOM은 UTC 기준 오전 6시에 MEXC 글로벌에 상장됩니다. 오페론 오리진스 ORO는 UTC 기준 오전 6시에 게이트 IO에 상장됩니다. 드래곤 메일랜드 샤즈 DMS는 UTC 플러스 8 기준 오후 10시에 엘뱅크에 상장됩니다. 마이틴코인 MYC는 TOPPI에 상장됩니다. 랜드쉐어 LAND는 UTC 기준 정오에 게이트 IO에 상장됩니다. 이상 코인 및 DeFi 코인에 대한 금일 주요 일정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타 지표에 대한 소개입니다. 먼저 암호화폐 시장의 거래 규모를 살펴보겠습니다. 코인마켓캡 기준 암호화폐 시장 규모는 약 2조 4,575억 달러이며 하나 가치로는 약 2,910조입니다. 또한 charting 플랫폼 트레이딩 뷰에 따르면 다우지수 34,580, 독일 DAX 기준 15,169.9, 영국 UK 100 기준 7,122.3, 니케이 225 기준 28,029.5, 항생지수 23,766.7이며 크루드유 66.26 US달러, 브렌트유 69.66 US달러입니다. 이상 세계 주요 증시 및 유가 정보였습니다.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해당 코인에 대해 많은 정보를 받으셨기를 바랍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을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본 영상은 투자 권유 영상은 아닙니다. 트레이딩은 가격의 추이를 보고 결정할 사항이라 적정 가격이라고 판단되실 때 트레이딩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함이니 구독자분들의 관련 코인에 대한 정보를 얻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